네, 안녕하세요, 순돌이입니다. 자, 오늘은 불금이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국내 경기 두 경기뿐이 없어서 어, 해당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모비스 대 서울 에스케이 경기예요. 지금 모비스는 현재 열일곱 경기를 치렀고 팔 승 구 패 중이에요. 지금 라건아와 이대성을 트레이드하는 대가가 좀 큰 상태였지만 이 연패 이후 어, 고양 오리온과 사 연승 중이던 서울 삼성 상대로 격파하면서 지금 이 연승을 내달리고 있어요. 특히 케이씨씨에서 온 김국찬이 에이스 역할을 지금 잘 해주고 있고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건 함지훈의 지금 부상 결장인 것 같아요. 자, 서울 에스케이는 열다섯 경기를 치른 현재 칠 승 사 패 중이에요. 지금 압도적인 전력을 토대로 일 위를 수성 중에 있고요. 최근 열 경기에서 단 두 번밖에 패배하지 않았어요. 어, 최고 외인으로 불리는 뭐 자메 워니와 최준용, 안영준, 김민수로 이루어진 장신 포워드 군단의 깊이도 모비스를 좀 압도하는 상태예요. 지금 모비스가 김국찬이랑 윌리엄스의 활약으로 이 연승을 내달리고 있는데 지금 함지훈이 부상을 당해, 당하는 바람에 인사이드의 힘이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서울 에스케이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에스케이 마연승도 괜찮아 보여요, 저는. 아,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배구 경기로 우리카드 대 한국전력 경기예요. 지금 우리카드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손해보험 상대로 승리했고요. 이전 경기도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도 이겼어요. 현재 삼 연승 중이고요. 손해보험 상대로 펠리페가 두 경기 연속 결장했는데 어, 나경복이 엄청 잘해주었고 한선정이 리시브와 블로킹을 잘해주었던 경기였어요. 뭐 서브 에이스는 없었지만 블로킹과 범실에서 많이 압도했던 경기였어요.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패배했고 이전 경기도 마찬가지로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도 패배했어요. 지금 현재 이 연패 중이고요. 삼성화재 상대로 교체로 들어온 김명관 세터와 구본승을 출전시키는 변화를 줬는데 어, 신인이라 그런지 부담감을 이기지 못하고 일, 이 세트를 내어주면서 패배하게 된 경기였어요.
삼 세트 때 이호건 세터를 투입해, 투입했는데 뭐 가빈과 김인혁의 공격 리듬이 그때 잠깐 살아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포인트가 안 나면서 반격 과정에서는 불안함이 좀 나타난 상태였어요. 현재 펠리페가 정상 컨디션이 아니고 지금 한국전력들이 지금 구, 루키 선수들이 부담감을 조금은 이제 덜 가질 것 같아서 저는 이번 경기는 한국전력의 핸디승을 좀 추천드립니다. 두 경기 알아보았고요. 최종 픽으로는 서울 에스케이 승, 한국전력 현승입니다. 아, 국내 경기를 시작으로 주말에 오랜만에 이제 해외 축구 리그 경기가 있는데요. 어, 열심히 분석해가지고 다시 도-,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어, 감사합니다.